자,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 1강의 2번. 요거는 별표 한번 쳐놓고 갑시다. 자, 요것도 소재 정리부터 그럼 해드리자면 새끼 물고기의 서식지 정착. 새끼 물고기의 서식지 정착. 자, 요건 내신용으로도 좋고 뭐 수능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봐봐봐. 자, 얘도 여기부터 한번 살짝 봅시다. 이렇게 우리 빈칸 있는 문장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면 요 정도만 살짝 보셔도 상관없죠. 자, once 일단 over reef, reef가 산호초를 뜻하거든요. 산호초 위로 가면요. 네, 산호초. 산호초의 위로 가면요. Larvae. 이게 우리 larva 알고 계시죠? 애벌레. 그지? 근데 그걸 이제 그 요 새끼 물고기 쪽을 뜻할 수도 있거든요. Larva의 복수형이 larvae입니다. 새끼 물고기들은 back into the water column. 어이? <laughs> 자, 빈칸합니다. <laughs> 굉장히 자연스럽죠, 근데. <laughs> 자, 빈칸합니다. 자, 그러면 산호초 위에서 새끼 물고기들이 빈칸한데. 근데 그 빈칸 안에서 뒤에 좀 더 있네요. 다르대요. 다른 종들하고는. 아, 다른 종하고는 다르답니다. 뭐 이건 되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산호초 위에서 새끼 물고기들이 뭘 하는지가 중요한 거겠죠. 그죠? 그럼 갈게. A growing body of knowledge. 자, a body of. 이런 거 은근 많지 않니? A range of. 여기 나온 a body of. 아니면 또 뭐니?
여러분이 이것도 그 뜻이야 싶을 만한 put count가 생각나요. 뭐 몇 개 더 있을 텐데. 자, 이런 거에 꼭 요 사이에 그 a range나 a body 사이에 뭐 wide나 뭐 간단하게 large나 아니면 저기처럼 growing 이런 거 써가지고 넓게 크게 다양한 아니면 body는 몸 혹은 덩어리를 뜻하거든요. 합쳐서 그냥 많은이야. 많은인데 넓게 많거나 크게 많거나 어쨌든 그냥 많다라는 거잖아요. 많다를 이렇게 좀 다양하게 표현해요. 그래서 그냥 많은 지식 이런 증가하고 있는 덩어리의 지식 이상하잖아. 그냥 많은 하세요. 많은 지식이 had changed our perception of rubber life and behavior. 새끼 물고기의 삶과 행동에 대한 인식을 바꿔준대요. 그럼 우리가 새끼 물고기에 대해서 어떤 삶과 인식에 대해서 어떤 지식, 인식이 있을 텐데 그 인식을 지식으로 바꿀 수 있다. 그지? 그럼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게 있다라는 거죠. The classical view. 좀 고전적 관점이 뭐냐면요. 수동적인 물고기, 새끼들이 옮겨지죠. 바닷물의 흐름에 의해서, 해류에 의해서. 그러다가 정착합니다. When they are reached some critical stage of competence. Competence, 능력, 유능 이런 뜻이죠. 능력의 중요한 단계에 도달했을 때 정착해요. 이 말이 이해됐니? 그죠? 그런 거 궁금해한 적 있지 않아요? 물고기들은 알을 낳잖아요. 그죠? 뭐 물론 어디 안에다가 알을 낳고 뭐 이렇게 키우는, 부화시켜서 키우는 이런 애들도 있지만 그냥 물고기 알 낳으면 물에 둥둥둥 떠다니다가 그 알에서 뭐 새끼가 되고 뭐 그냥 걔네들도 떠다니다가 뭐 먹이 먹고 살고 아니면 뭐 고래한테 잡아먹기 죽는 거죠. <laughs> 뭐 그런 식일 거잖아요. 그 약간 수동적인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 우리의 약간 얕은 지식으로는. 근데 얘들아, 그걸 많은 지식이 바꿔준다는 거 보니까 뭐야? 이 말 아니란 얘기죠. 이해됐니? 만약에 새끼 물고기가 happen to, happen 다음에 to 부정사하면 이거 어떻게 해석 어떻게 하더라? 우연히 뭐뭐하다. 우연히 뭐뭐하다. 발생하다가 아니라 우연히 뭐뭐하다. 자, 우연히도 Be over appropriate habitat. 적절한 서식지의 위에 있게 돼요. 어, 잠깐만, 뭐라고? 적절한 서식지 위에 있어요. 아까 산호초 위에 가면 이라고 하잖아. 산호초가 뭐야? 새끼들, 물고기 새끼들이 살 수 있는 그런 곳이지 않을까요? 거기 가면 at that stage, 그 단계에 its chances were good. 그 변화는 좋아요. 아, 그 가능성은 좋아요. 가능성이 좋다는 얘기가 뭐고 살아날 확률이 높다. 내가 물에 둥둥둥둥 떠다니다가 어, 적절한 곳에 딱. 어. 그럼 여기서 어, 나 이제 잘 왔네. 아싸 게이득. 그죠? 뭐 인생 제2회 뭐 이런 건가요? 그죠? 만약에 이거죠. Somewhere less favorable. 어딘가가 덜 호의적인 곳이라면. 예를 들면 엄청난 대양의 깊이라든지, 그죠? 되게 심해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얘도 어떻게 over 끝이죠. 그죠? <laughs> 태어나자마자, 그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거 한 거잖아. 어. 자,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새끼 물고기들은 훨씬 더 적극적이라고요. 능동적. 이것보다는. 그들의 정착 활동에서 사실은 이거 아니야. 이것보다 훨씬 더 적극적. 새끼 물고기들은요, 이끌리거든요. Coral reef, 저 areas. Coral reef 이것도 산호초고 그냥 reef에도 산호초예요. 자, 산호초 지역으로 이끌려요. 소리에 의해서, 냄새에 의해서. 그 산호초에 의해서 배출되는. 그래서 적극적으로 움직여 갑니다. 적절한 자극을 향해서. 그렇게 되니? 글로 열나 움직여가는 거야. 그래서 일단 산호초 그 위에 가면 다른 종과 달리 어떤 얘기일까요? 정착하겠죠, 거기에. 그죠? 이 문제는 사실 조금만 간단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답 2번 맞습니까? 강한 서식 선호도를 보여주죠. 어, 나 여기 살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내용 정리해 볼게요. 마무리 갈게. 일부 새끼 물고기들은 정착을 할 거고요. 그래서 그리고 나면 ascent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이거의 반대가 뭐예요?
되잖아요. 내려갑니다. 아니요, 올라가요. Back into 어디로 올라가요? 물 기둥으로 다시 올라가. 아, 칼럼 뭐라고 했지, 방금? 칼럼이 그 신문에 뭐 사설란을 뜻하기도 한데, 기둥을 뜻하기도 해요. 건물의 기둥도 되고, 여기서 물 기둥. 만약에 조건이 부적절하다면. 그렇지 됐니? 그러니까 조건이 맞으면 정착하고요. 아니면 그냥 물기둥이라는 건 뭡니까? 나름 그, 뭐야, 이 물길이라는 게 있겠죠. 저그들끼리 왔다 갔다 하는, 그죠? 거기를 다시 거슬러 간다고요. 여긴 아닌가 봐 하고. 그래서 이 새끼 물고기의 정착이라는 건 그러므로 not a parachute drop. 낙하산 drop이 아니야. 낙하산 떨어진 게 아니라 낙하산 의도해서 떨어지기 힘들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더 번지점프로 가는 거야. 지점은 똑같잖아요. 그죠? <laughs> 번지점프는 지점은 정해져 있잖아. 그지? 그래서 높은 밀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산호초에서 그것은 요구합니다. 보호를. 근데 뭐의 보호입니까? Not just adult habitat. 성체라고 표현할게요. 성체의 서식지뿐만 아니라 but also settlement habitat. 서식지, 아니, 정착 서식지의 보호도 요구하게 돼요. 그 말이 이해됐니? 마무리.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그 정착 서식지는요, 종종 달라요. 성체의 서식지랑은 아니면이 아니라, 그리고 far removed, 멀리 제거됐어요. 이게 뭡니까? 멀리 떨어져 있어요. 성체의 서식지랑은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기도 해요. 여기까지 됐니? 그래서 이건 바꿔가지고 얘들아. 바꿔가지고 보다는 일단 주제. 그리고 앞에 거보다 좀 더 간단한 빈칸용으로 요거 정착 서식지. 그러니까 이게 엄밀하게 새끼 물고기의 정착 서식지인 거죠. 정착 서식지. 요거 빈칸. 그 다음에 요것도 순서 좀 잡을게. 순서는 셋째 줄 가운데 if부터 여기 자, 여섯째 줄에 세 번째 단어 activities까지. 그 다음에 라벨부터 요 밑에서 넷째 줄에 inappropriate까지. 그 다음 마지막 끝까지. 그래서 순서도 잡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어휘 좀 잡을게요. 고3에서 은근히 많이 변형되는 게 어휘입니다. 선생님들이 그래도 이거 좀 신경 쓰시려고 하거든요. 너희들 이제 마지막으로 어휘력 높여놔야 너희들이 편해질 거니까. 그래서 이거 정리 좀, 어휘 체크 좀 하자면 competence. 아까 능력, 유능 이런 뜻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에 less, more. 보통 어휘는 반의어가 제일 많이 나온다 그랬어요. 그 다음 actively, inactively. 적극적이냐, 비적극적이냐. 뭐 passively 해도 좋고. 그 다음 여기 inappropriate, appropriate. 적절한지 부적절한지. 마지막 protection. 이건 유사 형태여도 괜찮다. pro가 붙든. 보호냐, 뭐 예방이냐, prevention 뭐 이런 거. 괜찮습니까? 영상이 보지.